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 들어갔습니다. 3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네, 제목을 봅니다. 작은 3번 천국에서 영생. 아멘. 네, 우리가 천국 가면 영원히 살게 되죠. 자, 근데 그거는 참 좋은 일인데요. 그 다음에 가번을 보십시다. 천국은 믿음으로 감. 믿으면 영생. 믿으면 T가 무한대가 됨을 확인하기. 아멘. 네, 천국에서는 영생하고, 그리고 천국은 믿음으로 간다. 그거는 알겠는데, 그런데 믿으면, 예수를 믿으면 영생, 영원히 산다. 좀 이상하게 들리죠. 어찌 보면 비과학적인 것 같이도 생각됩니다. 예수를 내가 믿었다고 영원히 사느냐? 그래서 믿으면 T가 무한대, 시간의 무한대가 되는 것이죠. 가 됨을 확인해 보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나번을 보십시다. 로켓 속도를 V, 빛속도를 C, 걸린 시간을 T, 로켓 폭을 A라면 각각 간 거리의 2분의 CT, 2분의 VT, A는 빗변과 밑변과 높이가 됨. 2분의 CT 전체 자승은 2분의 VT 전체 자승 플러스 A 자승을 T에 관해 정리. 아멘. 자, 지금 그림에서요, T가 무한대가 되는 거, 믿으면 T가 무한대다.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 그림에서 지금 로켓인데요. 이 로켓 속도가 V가 되고요. 그리고 빛속도를 C라 그리고 로켓가 가는데 걸린 그 시간을 T라 그랬을 때 지금 A에 사람이 있습니다. A에 있는 사람이 빛을 머리 위 천정으로 쫙 쏴요. 그럼 쐈다가 빛이 갔다가 다시 오겠죠. 그런데 안에서는 머리 위로 갔다가 곧장 오겠지만 밖에서 볼 때는 갔다 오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그 시간 T 시간 동안에 A에 있던 사람이 밖에서 볼 때는요, A에 있던 사람이 C까지 오게 되고, 그리고 빛은 로켓보다 빠르기 때문에 빛이 A에서 출발해 가지고 B로 갔다가 그 다음에 C로 오는 것이죠. 더 길죠. 그러면 이때 삼각형 ABD 직각삼각형이죠. 지금 여기에서 AC는 사실 로켓가 간 거리죠. 거기에 반 AT가 되죠. 그러니까 간 거리는 VT, 로켓 속도 곱하기 걸린 시간 VT. 근데 그거의 반이니까 AD가 2분의 VT, AD가 되죠. 그리고 A는 로켓 폭이고, 그 다음에 빛은 T시간 동안에 A에서 B로 갔다가 C, 바로 이것은 빛속도 C 곱하기 T, CT가 되는데 AB는 거기에 반이니까 2분의 CT가 되죠. 그럼 이때 삼각형 ABD는 직각삼각형. 그럼 이때 요거 2분의 CT, 요거는 빗변이고 A는 높이가 되고 2분의 VT는 밑변 되죠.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빗변과 밑변과 높이의 관계, 피타고라스 정리 아시죠? 피타고라스 정리는 빗변 자승 2분의 CT 전체 자승은 밑변 2분의 VT 전체 자승 플러스 높이 A 자승, 바로 요거죠. 이렇게 된다. 바로 요것을 T가 있으니까 T가 있으니까요. T에 관해 정리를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또 보십시다. 답은요. 그럼 T에 관해 정리했을 때 어떻게 나오느냐? EA per C per 전체 루트 1 마이너스 하고 C분의 V 전체 자승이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 만약에 C가 V이면 이거 중요합니다. V는 로켓 속도가 되죠. C는 빛 속도가 되죠. 그럼 내가 어디 있습니까? 로켓을 타고 있죠. 그러니까 나도 로켓과 같이 날아가니까 같은 속도. 근데 로켓가 빛 속도로 간다? 그럼 뭡니까? 빛 속도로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 로켓, 빛 같이 날아가는 거죠. 이렇게요. 같은 속도로 날아갑니다. 만약 그렇다면, 만약에 V는 C라면 바로 이 말은 무슨 얘기냐? 내가 빛 속도로 날아간다면 그런 얘기죠. 또는 빛, 하나님 빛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 빛이요. 빛 대신 하나님과 함께 날아가는 것이죠. 함께. 자, 그러면 하나님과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로켓과 하나가 되려면 로켓은 타면 되죠. 근데 하나님과 하나가 되려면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가 되면 같은 얘기다. 그러니까 V는 C라면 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빛 속도로 가면 이란 뜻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빛이 되시기 때문에 딱 빛 대신 하나님과 내가 믿음으로 하나가 돼서 함께 날아간다면 그런 얘기죠. 그러면 자, V는 C 요걸 한번 요식에 대입을 해봅니다. 그럼 C분의 V 1 되죠. 같으니까 1 자승은 1이죠. 1 마이너스 1은 제로가 되죠. 루트 제로는 제로가 되죠. 제로분의 어떤 수, 이 A4C는 어떤 수가 되죠? 제로가 아니죠. 그러면 제로분 어떤 수로 뭐가 되느냐? 무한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V가 C이면 그때 T가 뭐가 됩니까? 무한대가 되므로 그런 얘기입니다. 다 아시겠지만서도 제로분의 어떤 수는 무한대. 너무 커서 불능이라 그러죠. 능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너무 커가지고 무한대. 제로분의 제로는 뭐가 됩니까? 제로분의 제로는 부정. 정할 수가 없다. 왜? 너무 답이 여러 개야 많아. 이렇게요. 그러니까 제로분의 제로는 부정, 제로분의 어떤 수는 불능, 무한대가 되는 것이죠. 시간이 너무 길어서 잴 수가 없어. t가 무한대야 시간이. 그러면요, t가 무한대가 되므로 그때가 4차원이 되면서, 왜 4차원이냐? 지금 우리는 뭡니까? X, Y, Z 다 무한대 차원 셋인 3차원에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로켓을 타고 빛속도로 가는 것 같으면은 내가 뭡니까? T도 무한대가 되니까 차원의 4개가 되죠. 4차원 세계에 있는 겁니다. 4차원이 되면서 어떻게 되느냐? 천국도 가고 또 영생, 영원히 산다. 죽지 않고. 그러면 언제 4차원입니까? 언제요? 하나님을 믿으면, 믿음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그런 얘기죠. 믿으면, 믿으면. 그러니까 V는 C이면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 내가 빛 대신 하나님, 빛 대신 하나님을 믿으면 같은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을 내가 믿을 것 같으면은, 예수를 믿으면 그때 뭡니까? 4차원이 되면서 영원히 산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 영생한다고 하는 것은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비과학적이 아니라 뭡니까? 초과학적인 얘기입니다. 천국 간다는 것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3차원 세계 갖고는요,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증명할 수 있다 그러면 증명하고 말죠 뭐. 이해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해하고 말죠 뭐. 그거 왜 믿겠어요? 그래서 믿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받으면 이해하지 않고 증명하지 않아도 그냥 믿어지는 것이지요. 알게 되고요. 그래서 바로 영의 세계, 영적인 것은 비과학적이 아니라 초과학적입니다. 그래서 과학을 하는 사람들은 처음에 뭡니까? 걸리죠. 왜? 그런 방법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과학을 가지고만 해서 살아온 그 방법 갖고 믿음을 생각하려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게요. 그러나 뭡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믿음을 받도록 해주시면 그때는 뭡니까? 더 확실하게 믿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가 많은 것이 은혜가 많다고 하는 말씀같이요. 잘난 척하고 까불다가 그러다가 뭡니까? 하나님을 믿게 되면 더 열심히. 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에 나팔 소리가 나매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심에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아멘. 죽은 자들 누굽니까? 예수를 믿다가 죽었어요. 그러면 주님께서 오시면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왜? 몸은 썩었다 하더라도 영은 살아있기 때문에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변화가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살고 우리는 뭡니까? 예수를 믿으면서 죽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 몸이 결국은 변화가 된다. 어떻게 되느냐? 이 썩을 것 우리 몸이죠. 불갑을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 우리 몸이죠. 죽지 아니할 것을 함을 입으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주님께서 오시면 천국 가야 되잖아요. 가는데 이 몸, 이 육신 갖고는 갈 수가 없거든요. 3차원의 이 몸 갖고는 4차원 세계를 갈 수가 없지요. 그래서 뭡니까? 결국은 이 몸이 변화가 되는데 썩지 않을 몸으로, 죽지 않을 몸으로, 영원한 몸으로 바뀌는 것이지요. 네.
생각을 해보세요. 빛속도로 날아갈 것 같으면은요, 이게 몸이 감당할 수 있습니까? 어린이 놀이터에가 그 뭡니까? 빨리 가는 거예요. 그 바로 그거를 타더라도 얼굴에 막 찌그러지고 막 그러는데요. 네. 뼈라도 남지 못하는 거죠. 빛속으로 갈 것 같으면은요. 그래서 바로 이 몸이 결국은 변화를 해야만 됩니다. 4차원의 상태로 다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썩을 몸이 썩지 않을 몸으로, 추한 몸이 영원한 몸으로, 죽을 몸이 죽지 않을 몸으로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영과 함께 주님과 더불어 천국 가는 것입니다. 어때? 멋지죠? 그래서 천국에서는 영생을 하는데 천국 가려면 믿음으로 가는 나라고, 믿으면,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한다. 됐습니까? 그래서 믿음으로만 알 수 있는 것이지, 지금 수학적으로 얘기를 했지만서도 이거는 뭡니까? 그냥 확인, 접근하는 것이지 증명은 아닙니다. 이거 알았다고 믿어집니까? 아니, 믿는 사람한테는 도움이 되죠. 그러면 뭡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좀 의심을 덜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요. 받아야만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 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이 땅에서 또 영생하는 영에 살아서 있다가 주님께서 오시면 함께 들림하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